쉬워도 너무 쉽다. 누구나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소고기 미역국을 요리조리 특공대와 빠르게 만나보자. 오늘의 재료: 불린 미역, 소고기, 참기름, 다시다, 소금. 끝! 오늘은 십 인분으로 준비했으니 삼 인 가족은 절반으로 준비하면 된다. 먼저 물기를 꽉 짠 미역에 참기름을 촉촉촉! 이제 미역을 약불로 볶다가 여기에 국거리 소고기를 투척! 소고기와 미역을 색이 변할 때까지 휘휘 잘 저어가며 볶아주고 고기에 붉은 빛이 사라지면 물 사 리터를 콸콸콸! 여기에 꽃소금 두 스푼에 다시다 두 스푼. 이제 뚜껑을 닫고 팔팔 끓이기만 하면 끝! 자, 미역국을 끓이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다. 보통 다른 조미료를 추가로 넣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재료를 추가하다 보면 정말로 알 수 없는 맛이 나오니 더하거나 빼지 말고 오늘의 레시피대로만. 그리고 시간을 두고 오래 끓여주는 게 중요하다. 자, 이대로 센 불에 삼십 분 정도 팔팔 끓이다 뚜껑을 열어 물을 일 리터 보충해주고 추가로 이십 분 정도 중불로 조금 더 끓여주면 진한 국물에 고소한 소고기가 일품인 소고기 미역국 완성!